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영천시 대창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본 토지에서 저수지 전망이 나오는데 저수지와의 거리는 한 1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주변에 주말농장 하는 분들이 한 4-5팀 있으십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평수는 168평입니다. 들어오는 입구에 좌측편으로 유실수가 살구나무랑 복숭아, 그리고 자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가쪽으로는 이렇게 펜스를 다 둘러 놓으셨고요. 여기 복숭아 나무도 포함입니다. 건축은 바닥 면적 40평 정도 건축이 가능하고요. 본 토지에서 저수지 전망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. 근데 영상으로는 지금 이렇게 제대로 잘 안 나오고 있지만 지금 현재 이 위치에서 저수지 전망이 한눈에 다 들어오고요. 오늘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한 4-5팀 지금 현재 들어와 계십니다. 바로 좌측편에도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이 주말마다 오셔가지고 잘 꾸며 놓으셨는데, 이제 본 토지도 들어오는 입구가 조금 좁다랗긴 한데 승용차 충분히 들어와지고요. 매매 금액은 3450만원입니다. 도로폭은 3m 포장길 보시면 되겠고요. 본 토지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저 앞으로 저수지입니다. 까만 비닐 깔아놓은 바로 그 앞이 저수지고요. 저수지와의 거리는 한 100m 조금 넘어선다고 보시면 됩니다.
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